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대한민국의 군인 한 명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어느 한 말년병장이 세계 선수권대회에 출전하게 되는데요. 이 말년병장은 짝발과 작은 키라는 핸디캡을 정신력으로 극복해내며 한편의 인간 승리 드라마를 써내려갔습니다. 2m 19를 가볍게 넘으며 출발한 그는 바가 높아질수록 자신감도 높아졌습니다. 춤을 추거나 우렁찬 함성으로 힘을 냈고 1, 2차 시기 모두 실패하며 탈락 위기에 몰린 마지막 3차 시기, 다시 완벽한 점프로 스스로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기세를 이어 2m 35까지 성공한 그는 강력한 경쟁자였던 이들을 모두 제치고 현역 최강자 바심과 오직 단둘만 남았습니다. 이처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한국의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입니다. 마지막 시기에 걸었던 승부의 벽은 다소 높았지만 우상혁 선수는 2022 세계육상 선수권대회 남자 높이뛰기 결선에서 2m 35로 2위에 올라 한국 육상의 첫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을 선물했습니다. 우상혁은 코리아가 적힌 자신의 가슴을 가리킨 뒤 거수경례 세레머니를 하며 국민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는데요. 현재 군인 신분인 그는 한국 높이뛰기의 새 역사를 쓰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우상혁 선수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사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상혁 선수는 1996년 4월 23일에 태어나 나이는 만 26세로 출생지는 대전 대덕구 법동입니다. 육상선수인 우상혁의 주 종목은 높이뛰기로 키는 188cm로 몸무게는 73kg, 발 크기는 285mm입니다. 보통 높이뛰기 종목에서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평균 신장이 193cm 이상인 점을 고려하면 이번에 우상혁 선수가 세운 기록은 경이로운 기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우상혁 선수는 떡잎부터 남달랐는데 주니어 시절 출전한 2013년 도네츠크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금메달을, 2014년 유진에서는 동메달을 땄습니다. 성인이 돼 출전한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선 2m 26을 기록하는 바람에 결선에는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상혁 선수는 긴장하고 예민해서 선수들과 어울려 놀거나 추억을 만들지도 못해 아쉬웠다고 인터뷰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2017년 부바네스와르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며 다시 정상에 올랐고 이듬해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2021년 3월엔 국군체육부대에 입대해 현역 신분으로 도쿄올림픽에 참가했는데요. 대한민국 군인 신분으로 출전한 도쿄올림픽에서는 육상남자 높이뛰기 예선에서 2m 28을 2차 시기에 성공시키며 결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한국 육상 트랙과 필드 종목 선수가 올림픽 결선에 진출한 건 1996년 애틀란타 올림픽의 이진택 이후 무려 25년 만이었는데요. 우상혁 선수는 당시 결선에서 2m 33을 2차 시기에 넘으면서 7명 안에 들어 역대 한국 선수 최고 순위를 뛰어넘었고 2m 35도 1차 시기에 넘으며 한국 신기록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우상혁 선수는 올해 2월 6일 체코에서 열린 월드 인도어 투어 브론즈 후스토페체 높이뛰기 대회에서 2m 36을 넘으며 한국 신기록을 재경신하면서 우승했고 2021-2022 시즌 높이뛰기 남자 세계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이 시즌 실내와 실외를 통틀어 2m 35 이상을 뛴 점퍼는 우상혁이 유일합니다. 우상혁 선수는 2월에 이은 반스카비스트리차 실내 높이뛰기 대회 우승, 3월 베오그라드 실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의 한국 최초의 금메달, 5월엔 다이아몬드 리그 1차 대회에서 우승하면서 종횡무진 활약 중입니다. 본인의 장점으로 큰 대회에 강한 성격으로 꼽고 있는데 지난 도쿄올림픽에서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당시 우상혁 선수가 2m 30을 성공한 이후 카메라에 대고 이제 시작이에요 let's go 라고 말하는 패기까지 보여준 것은 덤입니다. 높이뛰기는 육상 기초 종목이지만 접근이 까다롭고 신체적 조건도 매우 중요한데요. 여기에 세분화된 기술도 필요한데 결정적으로 우상혁 선수는 짝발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높이뛰기는 직선으로 달리다 곡선 구간에서 변화를 주어야 하고 도약할 때는 한 발로 합니다. 우상혁은 왼발이 마지막 구름발인데 여기엔 좌우 양발의 크기가 다른 요인도 있습니다. 과거 교통사고를 당해 오른발 사이즈가 265mm인데 비해 왼발이 275mm로 좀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우상혁 선수는 발 크기 비대칭으로 병역 판정검사 4급을 받았으나 대체 복무를 하지 않고 국군 체육부대에 지원해 자원 입대했습니다. 때문에 우상혁 선수는 발 앞꿈치의 탄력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왼발로 뛰는데요. 우상혁 선수는 발 크기가 달라 균형감 유지 훈련을 많이 했다며 짝발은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높이뛰기 선수 평균 키가 193cm인 거에 비해 우상혁 선수의 키는 188cm라서 비교적 작은 키에 속하는데요. 이러한 신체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우상혁 선수만큼이나 유명해진 일명 거수경례 세레머니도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앞서 도쿄올림픽에 일병 신분으로 출전한 우상혁은 2m 39에서 하체가 걸리면서 아깝게 4위를 기록했지만 웃음을 보인 후 경례를 하는 세레머니로 환호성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우상혁의 경기가 종료된 후 한 끗 차이로 동메달을 따지 못해 조기 전역에 실패했다면서 안타깝다는 반응도 나왔는데요. 우상혁은 인터뷰에서 육상에 한 획을 그었다는 것에 만족한다며 군대에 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 것이라고 직접 군 복무 경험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우상혁의 군복무는 김도균 높이뛰기, 장대 높이뛰기 코치의 추천으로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감염병 사태로 국제대회 출전이 어려웠고 국내에서는 경쟁자가 없어 긴장감이 떨어지는 것을 우려해 환경에 변화를 주고자 입대를 결정한 것입니다. 이후 우상혁 선수는 도쿄올림픽 랭킹 포인트에 1216점으로 31위에 오르면서 32명까지 얻을 수 있는 올림픽 출전권을 따낼 수 있었습니다. 당시 막판까지 랭킹 35위였던 우상혁을 위해 대한육상연맹이 공인기록회를 열었고 우상혁은 2m 31을 뛰어넘으며 막차를 타고 올림픽에 참여해 1cm의 기적이라는 평이 나왔습니다. 도쿄올림픽 후에도 우상혁 선수는 군인 신분으로 올해도 승승장구 중인데요. 높이뛰기 세계 랭킹 1위를 기록한 데 이어 한국인 최초로 세계 실내 육상 선수권대회 금메달을 목에 걸었기 때문입니다. 우상혁은 앞서 자신이 보유한 한국 기록 2m 36을 통해 높이뛰기 세계 랭킹 1위라는 기록을 거머쥐면서 세계 높이뛰기를 평정했습니다. 또 지난 3월에 출전한 2022 세계 실내 육상 선수권대회 남자 높이뛰기 결선에서는 1위를 기록했는데 우상혁은 이날 출전 선수 12명 중 유일하게 2m 34를 뛰며 독보적인 실력을 드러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상혁 선수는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올 시즌 첫 번째 세계 육상연맹 다이아몬드 리그 개막전에서 한국 육상 사상 첫 우승을 차지하며 또 한 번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도쿄올림픽 공동 금메달리스트였던 무타즈 바르심과 지안 마르코 탐베리의 재대결에 쏠렸던 이목을 놀라운 기록으로 자신에게 쏠리도록 했습니다. 우상혁은 전세계 육상 별들의 전쟁 다이아몬드 리그에 초청받은 최초의 한국인 선수인데요. 그는 자신의 다이아몬드 리그 데뷔전에서 2m 20을 1차 시기에 가볍게 성공하며 몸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2m 24에서 1, 2차 시기를 실패한 후 3차 시기만에 넘으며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2m 27을 2차 시기에 성공하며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갔고 2m 30과 2m 33은 한 번에 뛰어넘은 뒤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로써 우상혁은 올 시즌 실외 세계 기록이었던 2m 30을 경신했고 10일 만에 자신의 실외 기록을 갈아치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국 높이뛰기의 간판 우상혁 선수는 사상 처음으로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을 목에 걸면서 부와 명예를 동시에 안게 됐는데요. 우상혁은 얼마 전 미 오리건주에서 열린 2022 세계 실외 육상 선수권대회 높이뛰기 결선에서 2m 35를 넘어 무타즈 에사 바심에 이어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대회 3연패를 달성한 바심의 벽에 막혀 아쉽게 금빛 도약을 하지 못했으나 2011년 대구 세계선수권대회 남자 20km 경보 김현섭이 3위를 차지했던 걸 넘어 한국 역사상 최고 순위를 달성했습니다. 우상혁 선수가 세계육상연맹과 대한육상연맹으로부터 받을 포상금만 9,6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세계육상연맹은 이번 세계선수권대회 개인 종목 2위 상금으로 35,000달러, 약 4,600만 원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는 대한육상연맹 경기력 향상금 규정에 따라 추가 포상금도 받는데 우승자는 1억 원, 2위는 5천만 원, 3위는 2천만 원 순입니다. 우상혁은 지난해 열린 도쿄올림픽에서 2m 35의 한국 신기록과 함께 4위에 오르며 특별 포상금을 받은 바 있는데요. 당시 한국 신기록 포상금 2천만 원에 8천만 원을 더해 총 1억 원의 보너스를 수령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점퍼로 거듭난 우상혁은 앞으로 더 많은 부와 명예를 얻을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현재 국군 체육부대 소속인 우상혁은 9월 1일 제대 예정으로 앞으로의 활약이 더 기대가 됩니다. 나아가 우상혁 선수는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 그리고 꿈의 기록인 2m 40에 도전하겠다는 새로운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한국 육상은 마라톤을 제외하면 올림픽 메달이 없는 상황인데요. 도쿄올림픽에서 4위를 기록하며 한 끗 차이로 메달을 따지 못했던 아쉬움을 파리올림픽에서 설욕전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우상혁은 더욱더 준비를 철저히 해서 내년 2023 부다페스트 세계 육상 선수권과 2024 파리 올림픽 금메달 획득에 도전하겠다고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우상혁 선수의 금빛 메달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